2008년 12월 30일 쉐우민 인터뷰 법문입니다. 너무 열심히 하겠다는 의욕이 앞서도 안 된다. 균형이 맞아야 한다. 마음을 편안히 가지고 단지 관심을 가져야 한다. 하고자 하는 것보다 수행에 흥미를 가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 질문은 어떤 것을 하든지 자기 자신을 다시 볼 수 있는 것이 중요하다. 그런데 이치를 이해하게 되면 질문할 필요조차 없다. 위빠사나 수행에 있어서 대상을 관찰할 때 일어나는 대상은 그대로 두고서 힘을 주지 않고 단지 보기만 하면 된다. 대상이 일어나는 것을 어떻게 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 예를 들어 음식을 보며 먹고 싶은 마음이 일어난다. 이 먹고 싶어하는 마음을 어떻게 하려 하지 말고 단지 그 마음을 알아차려라. 일어나는 것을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의 성질을 알아야 한다. 음식이 있으면 먹고 싶은 마음이 생긴다. 이것이 자연의 이치다. 이것을 봐야 하고 알아야 한다. 요기 한 사람이 집중해서 생각을 보면 생각이 사라진다고 말했다. 이럴 경우 생각에 대한 이해가 생기지 않는다. 인터뷰를 하기 위해 수행하는 것이 아니다. 생각이 잘못되면 수행도 잘못된다. 견해가 잘못되어 있으면 하는 모든 것이 잘못되게 되어 있다. 무엇을 하든지 항상 마음가짐을 바르게 가져야 한다. 사람들이 미래에 대해 여러 가지 생각을 한다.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미래에 대해서는 그때 가서 생각하라. 생각으로 인한 번뇌가 아주 심해지면 생각의 내용을 보지 말고 그 느낌을 보라. 느낌이 편안한가, 편안하지 않은가. 편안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생각하게 되면 번뇌가 더 심해진다. 진짜 미래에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할 때에는 마음이 편안해졌을 때 생각하라. 마음이 차분하지 않을 때는 아무리 생각한다고 해도 헛것이다. 다음이라는 것이 있는가? 내일 죽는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내가 근심 걱정하며 생각한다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 미래에 대해 생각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근심 걱정해가며 생각하지는 마라. 과거도 생각하지 마라. 과거를 생각하면 후회하게 된다.
그냥 생각으로 묻기만 해서는 안 된다. 지혜로서 이해하고서 물어야 한다. 길레사가 아주 강하게 일어나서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이 길레사도 자연의 이치일 뿐이다 라는 바른 견해를 가지면 길레사에 휘말리지 않고 볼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다면 헛것이 되지 않는다. 마음이 자기 자신을 속인 지가 아주 오래되었다. 아무 마음도 믿지 마라. 지혜는 이익이 없으면 안 하려고 한다. 지혜의 힘이 강할 때는 하면 마음이 괴로운 것들은 안 하려고 한다. 지혜의 힘이 약할 때는 계속 하려고 한다. 마음 상태가 다르면 일어나는 상황도 달라진다. 처음 수행하는 사람은 사띠를 두면 힘이 든다. 사띠를 두지 않으면 힘이 들지 않는 것처럼 느껴진다. 수행을 오래 하게 되면 사띠를 놓치고 있으면 힘이 든다. 수행을 오래 하게 되면 사띠를 놓치고 있으면 힘이 든다. 사띠를 두고 있으면 힘이 들지 않는다. 처음에는 모화가 강하고 수행하면 지혜가 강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느낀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까 해서 걱정한다. 내가 원하는 것이 없으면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 길레사와 친하게 잘 지내라. 가깝게 지내야만 길레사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다. 길레사의 힘은 아주 강하다. 그러나 지혜의 힘이 강해지는 만큼 길레사의 힘은 약해진다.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는 것이 중요하다. 오래된 습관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 시간을 두고 바꿔줘야 한다. 마음이 자연스럽게 보는 것을 알면 된다. 어떻게 보려는 의도를 내면 자연스러워지지 않고 혼란스러워진다. 마음이 지가 저절로 지휘를 하면 혼란스러워질 이유가 없다. 마음이 무엇을 알고 있는가? 라는 질문은 마음에게 일거리를 주는 것이다. 동시에 마음을 볼 수 있는 길이 되기도 한다. 어떻게 하면 마음이 어떻게 되고 어떻게 하면 어떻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것이 원인과 결과를 아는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는 것이 지혜다. 이것이 바로 수행하는 것이다. 수행하는 것에 대해서 먼저 이해해야 한다.
대상에 주의를 기울이는 마음과 아는 마음이 같은가? 서로 성질이 다르다. 보는 마음의 견해가 잘못되면 생각이 많아진다. 견해가 바르면 생각이 줄어든다. 생각도 대상일 뿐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한다. 생각은 항상 새롭게 일어난다. 대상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새롭게 일어나는 것이지 하나가 계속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생각의 내용은 같은 것이 계속 일어날 수 있다. 그러나 일어나는 마음은 항상 새롭다. 생각을 가라앉히기 위해 수행하려고 하면 힘을 주어 집중하게 된다. 그러나 그것의 이치를 알고자 한다면 지혜를 써야 한다. 사야도는 생각이 없어지게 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는다. 생각을 이해하는 것을 더 권장한다. 고요해지는 것은 쉽다. 한 군데에 집중만 하면 된다. 그러나 이런 방법으로는 그것의 이치를 깨닫지 못한다. 수행하지 않는 사람도 생각이 일어나는 것은 안다. 알기는 하지만 그 내용을 안다. 수행하는 사람은 생각이 마음이라고 알아야 하고 대상이라고 알아야 한다. 이렇게 아는 것은 지혜다. 그런데 생각의 내용을 아는 것은 그냥 보통의 마음이다. 온몸의 모든 움직임에 의도가 있다. 의도는 하나가 끝이 나고 하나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의도가 같이 일어난다. 상황이 진행되는 것을 되는 대로 보면서 지혜로서 대처해야 한다. 사야도가 재가에서 수행할 때 가장 먼저 한 것은 항상 사띠가 있도록 노력한 것이다. 사띠가 있으니까 어떤 상태가 될 때 마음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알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게 되었다. 상황이 생기면 마음이 반응한다. 이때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고 어떻게 하면 반응하는 마음이 사라지는지를 관찰했다. 어떤 상황에서 반응하는지를 알게 되니까 다음에는 그렇게 하지 않게 되었다. 어떤 사람을 보면 어떤 마음이 일어나는가? 소리를 하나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 일어나는가? 마음을 항상 이렇게 점검했다. 항상 마음을 보고 있으면 어떤 상황이 될 때마다 마음이 일어나는 것이 보인다. 이렇게 보이니까 항상 마음을 볼 수 있게 되었다. 반응할 때는 어떤 생각을 하고 반응하는 마음이 사라졌을 때는 어떤 생각을 하는가?
도사가 일어났을 때 내가 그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고 도사가 사라졌을 때 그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알 수 있었다. 그 다음 그런 상황이 왔을 때는 도사가 없을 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 탐심이 일어났을 때 어떤 생각이 일어나고 탐심이 없어졌을 때 어떤 생각이 일어나는가를 알 수 있었다. 어떤 대상에 대해 어떤 때는 반응하고 어떤 때는 반응하지 않는다. 이런 경우 왜 그런가를 조사했다. 답은 마음속에 있다. 마음속에서 생긴다. 내가 계속해서 하고 있고 보고 있기 때문이다. 어떤 상황마다 항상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 어떤 마음이 일어나고 저런 경우 어떤 마음이 일어나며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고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된다는 것을 이해했다. 따라서 어떤 상황이 일어나더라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게 되었다. 그러니까 삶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 마음이 차분해지면 담마의 자연적 성품을 더 이해하게 된다. 일어나는 모든 마음을 따라하지 않고 단지 보기만 했다. 뭔가를 하게 될 때는 왜 하는가, 어떤 목적으로 하는가를 보고 안 뒤에 했다. 한 번은 이런 경우가 있었다. 그때 사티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태였다. 그때가 설이었는데 6만 원 정도 하는 술이 생겼다. 그것을 본 순간 6만 원짜리라고 하니 마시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 마시려는 순간 내가 왜 이것을 마시고 싶어 하는가 하는 의문이 들었다. 그래서 마음을 봤다. 이것이 비싸다고 하니까 계속 마시고 싶은 마음이 일어난다는 것을 알았다. 그 마음을 계속해서 지켜보니까 점차 그 마음이 가라앉았다. 마시고 싶은 생각이 사라지면서 이런 생각이 떠올랐다. 6만 원짜리도 마시면 취하고 5원짜리도 취할 뿐이다. 그런데 비싸다고 하니까 마시려고 한다. 이것을 알고 나니까 이것이나 저것이나 다 취할 뿐인데 취해서 무얼 할 것인가 하는 생각이 떠올랐다. 그러니까 마시고 싶은 생각이 완전히 사라졌다. 그때는 6만 원짜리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것이라고 생각했다. 좋다고 생각하니까 마시고 싶었다. 지혜가 6만 원짜리도 취하고 5원짜리도 취할 뿐이다 라고 생각하니까 마시고 싶은 생각이 사라져버렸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한참 수행할 때는 잔칫집이나 상갓집에는 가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어떤 때는 집에 아무도 갈 사람이 없으면 사야도에게 잔칫집에 가라고 했다. 사야도는 가기 싫은 마음에 도사가 일어났다. 가면 사띠와 사마디가 약해질 것이라는 생각에 가기 싫었다. 그런데 큰 사야도께서 항상 대상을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낄레사가 일어나지 않게 해야 한다는 말씀을 해주신 것이 생각났다. 그래서 한번 가서 시험해 봐야겠다는 마음을 내고 잔칫집에 갔다. 잔칫집에서는 여러 가지 악기를 연주해서 아주 시끄러웠다. 소리를 한번 관찰해 보겠다는 생각을 하고는 어떤 소리가 나면 그 소리를 들었다. 어떤 소리를 하나 들으면 다른 소리들은 약해졌다. 다른 소리가 잘 들리면 관찰하는 소리를 바꾸어주면서 알아차리니까 사띠와 사마디가 강해졌다. 그것이 내가 없애야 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마음이 반응하지 않고 차분해지면 다른 사람의 마음을 봤다. 이 사람은 어떻게 반응하고 저 사람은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게 되었다. 아주 재미있었다. 사람들이 척하는 것도 보게 됐고 로바 도사 등의 낄레사들도 많이 보게 되었다. 진짜 코미디를 보는 것과 같았다. 나는 저렇게 살고 싶지 않았다. 나는 사띠와 지혜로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사야도가 가게에서 집까지 가는데 15분에서 20분 정도 걸렸다. 한 번은 집으로 가다가 물을 마시고 싶었는데 가게에서 콜라를 보자 콜라를 마시고 싶다는 생각이 일어났다. 그때 사띠가 계속 이어지고 있었기 때문에 콜라를 마시고 싶어하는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내가 물을 마시고 싶어하는가 콜라를 마시고 싶어하는가를 조사했다. 실제로는 물을 마시고 싶은데 콜라를 보니까 마시고 싶은 마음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았다. 이걸 아니까 그 마음이 줄어들었다. 마시지 않고 길을 계속 갔는데 가다가 다른 가게를 만나자 또 마시고 싶은 생각이 일어났다. 그 마음을 계속 지켜보면서 물을 마시고 싶어 하는가 콜라를 마시고 싶어 하는가를 조사했다.
실제로는 물을 마시고 싶었는데 콜라를 좋아하니까 로바로서 마시고 싶은 마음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았다. 그 마음을 계속 보면서 집으로 갔다. 집에는 끓여서 식혀놓은 물과 얼음물이 있었다. 무슨 물을 마시고 싶어 하는지 보니까 얼음물을 마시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았다. 실제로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끓여서 식혀놓은 물만 마셔도 되는데 로바가 얼음물을 마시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았다. 로바가 마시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게 되자 얼음물을 마시지 않고 식혀놓은 물을 마셨다. 그때는 로바가 아무런 작용도 하지 못했다. 한 번은 먹고 싶어하는 마음이 일어났고 이 마음이 일어났다는 것을 알면서 음식점으로 갔다. 한 음식점이 맛있다는 생각에 그 집으로 갔다. 음식을 먹으면서 계속 사띠를 도왔다. 처음에 갈 때는 이 집이 맛있다는 생각에 갔는데 사띠를 두면서 먹으니까 전혀 맛있다는 생각 없이 먹게 되었다. 로바가 아무런 작용을 하지 못했다. 그 이후로 로바가 저 집이 맛있다고 충동질을 해도 가서 먹으면 별맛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더 이상 가지 않게 되었다. 로바가 일어나면 로바를 계속 봤다. 그러면 로바가 커지지를 못했다. 이렇게 수행을 계속해 나가니까 사띠와 사마디가 아주 좋아졌다. 따라서 길레사는 아주 약해진 상태였다. 그때 한 번은 목욕을 하기 위해 목욕탕에 들어갔다. 항상 목욕을 할 때 비누 냄새를 맡았는데 그날따라 비누 냄새가 아주 강하게 느껴졌다. 그때 왜 냄새는 코로만 맡을 수 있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아주 깊이 관찰하게 되었고 그때에는 오직 냄새와 아는 마음만이 있었다. 이 관찰을 통해 육문은 자신의 자연적 성품에 따라 자신이 알 수 있는 것만을 안다는 것을 아주 깊이 이해하게 되었다. 대상은 항상 대하는 대상이라는 것도 깨달음의 지혜는 대상은 항상 대하는 대상이라도 깨달음의 지혜는 아주 깊이 날 수 있다. 마음이 아주 깨끗해져서 낄레사가 없을 때 지혜가 나면 아주 깊은 지혜가 날 수 있다.
그때는 내가 수행한다는 생각도 없었고 단지 알기만 했다. 따라서 수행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되었다. 담마가 수행한 것이지 사람이 한 것이 아니었다. 그때 너무나 신기해서 형한테 냄새는 코로만 맡을 수 있다는 것을 아느냐고 물었다. 그때 형은 사야도가 돌았나 하고 생각했다. 5년을 쉬지 않고 이렇게 수행했다. 매일 매 순간 수행했다. 그때 당시 사야도에게는 수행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였다. 다른 일들은 크게 중요하지 않았다. 오직 수행하는 것만이 중요했다. 수행이라는 것은 어느 장소에도 할 수 있다는 것을 그때 확실히 알게 되었다. 술집에서도 수행했고 찻집에서도 수행했다. 바깥에서 수행하는 것은 아주 자유롭다. 바깥에서는 진짜 길레사를 만날 수 있고 진짜 사띠, 진짜 사마디가 생길 수 있다. 진짜 사띠, 진짜 사마디, 진짜 지혜가 있으면 진짜 길레사를 대적할 수 있다. 센터에서는 사람들이 하는 척한다. 남이 보기 좋게 수행한다. 결혼하자마자 내 집, 내 차, 내 아내 등등 나라는 것이 엄청나게 들어왔다. 깜짝 놀랐다. 모든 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결혼을 하기 전에는 나라는 것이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결혼하니까 나라는 것이 엄청 커졌다. 그때 진짜 놀랐다. 갈망, 아만심, 무명이 나를 계속 윤회시킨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 있게 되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가게에 있었는데 전에는 가게에 손님이 없다가 손님이 한 명 오면 아주 팔고 싶어하는 마음이 일어났다. 그러나 그때는 사띠가 아주 좋은 상태여서 그런 마음 없이 고요한 마음 상태로 마음을 지켜보고 있는데 한 여자 손님이 왔다. 처음에는 작은 옷을 하나 고르더니 가지고 와서 영수증을 써달라고 했다. 그것은 놓아두고 또 옷을 찾더니 전보다 더 큰 옷을 가지고 와서 영수증을 써달라고 했다. 그리고는 작은 것과 큰 것의 가격차가 얼마냐고 물었다. 가격차가 조금 났었는데 그 차이가 나는 만큼만 돈을 냈다. 작은 옷과 큰 옷을 바꾸는 것처럼 돈을 냈다.
그때는 사띠가 아주 좋았기 때문에 그 여자가 한 행동도 다 알고 사야도가 돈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도 잘 알고 있었다. 그러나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여자를 계속 지켜보기만 했다. 그러니까 그 여자가 옷을 놓아두고 그냥 가버렸다. 길레사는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기만 해야 한다. 이틀 후에 그 여자가 또 왔다. 그때는 손님이 아주 많아서 가게가 아주 복잡했다. 사야도가 위쪽에는 여러 색깔의 옷을 쌓아두고 아래에는 단색 옷을 진열했다. 그 여자가 단색의 옷을 하나 고르더니 가지고 와서 자기는 이 옷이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여러 색깔 있는 옷으로 바꾸어 달라고 말했다. 사띠가 좋았기 때문에 무엇을 팔았고 무엇을 팔지 않았는지 다 알고 있었다. 사야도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옷을 받아서 앞에 두었다. 그리고 조용히 이렇게 말했다. 이거 내가 한 번도 판 적이 없다. 이렇게 말하니까 이 여자가 부끄러워서 달아나 버렸다. 다른 가게 주인들이 사야도에게 다른 사람을 꼼짝하지 못하게 하는 부적 같은 것이 있는 줄 알고 뭐가 있느냐고 물었다. 아무것도 없고 단지 사띠 사마디 지혜의 부적이 있다고 말해주었다. 이것을 이야기해주는 이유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사람들은 수행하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기 때문이다. 정말로 내가 수행하고 싶으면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해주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한다. 사람들은 정말로 하고 싶은 마음이 없기 때문에 하지 못한다. 다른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수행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하지 못한다. 정말로 수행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면 다른 일들은 자연히 잘 되게 되어 있다. 출가한 것은 괴로워서가 아니다. 진짜 괴로워서 출가한 것은 4번 있었는데 계속 출가 생활을 하지 못하고 속퇴했었다. 사야도가 옛날에는 낄레사가 너무 강해서 아무도 어떻게 할 수 없었다. 무엇을 하면 무난하게 하지 못하고 극단적으로 했다. 무엇을 하면 무난하게 하지 못하고 극단적으로 했다.
수행을 잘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말고 바르게 꾸준히 해나가겠다라고 생각하라. 한국 사람이 잘하겠다고 하면 겁난다. 너무 잘하려고 애쓰기 때문이다. 신심이 나면 위리야를 너무 강하게 한다. 그러면 지혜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로바로서 수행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사야도가 말해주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본인이 체험해서 알아야 한다. 가끔은 어려운 상황이 더욱 도움이 된다. 사야도가 재가에 있을 때 마음이 안정이 안 되고 동요되면 사마디가 깨져버리면 무엇이 하나 잘못되었다 라고 알았다. 무엇이 잘못되었는가에 대한 답을 얻을 때까지 계속 관찰했다. 그때는 다른 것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았다. 동요된 마음을 해결하고 나서야 다른 것을 했다. 마음을 보려고 애쓰지 마라. 마음은 특별한 것이 아니다. 내가 매일같이 하고 있는 것이다. 마음이 있다는 것을 무엇을 가지고 말할 수 있는가? 마음의 느낌을 보고서, 생각을 보고서, 사띠를 두는 것, 마음을 기울이는 것, 집중하는 것, 보는 것, 듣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마음이다. 이런 것들을 보고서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안다. 로바로서 보면 안 된다. 지혜로서 봐야 한다. 로바로서 보면 시작부터 잘못된 것이다. 무엇을 보더라도 로바로 보면 내가 봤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잘못된 것이다. 보통의 마음은 대상을 알 수만 있다. 지혜만이 대상의 자연적 성품을 꿰뚫어 알 수 있다. 지혜가 없는 마음이 어떻게 빠라마타를 볼 수 있겠는가? 빠라마타는 보통의 마음, 낄레사의 마음으로는 절대로 이해할 수 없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대상을 자세히 보는 것이 아니다. 사띠, 사마디, 지혜의 힘이 좋아지도록 노력해야 한다. 사띠, 사마디, 지혜의 힘이 좋아지면 저절로 해야 할 일을 하게 된다. 법이 수행할 수 있도록 해야지 내가 들어가서 수행해서는 안 된다.
깨달음도 모르고 가르침도 모르지만 다만 나의 하루는, 나의 하루하루는.